잠깐만, 누가 꽂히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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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꼭 여기 있다, 꼭.
자, 다음 누구야?
아니, 누가 꽂히?
저는 뿌염안한 노란머리 꼬입니다. 안녕, 난 햄토리 나꼬야.
아니, 그니까 우리 비주얼이니까 비주얼 한번 보여주죠. 하나, 둘, 셋.
네, 그러면 팀을 나눴으니까.
보여주세요, 이제. 보여주세요, 이제. 진행해주세요.
아, 이제
보여주세요.
펀!
하나, 둘, 셋. 잠시만.
네,
아, 나경아.
이거 아니야,
와, 진짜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 야, 나 위즈존에서 뻔이지.
탈락.
누가 내려가냐고.
이거 제가 아니 솔직히
솔직히
이거 지금 반박했어요.
정확하게 봤는데 이렇게 했잖아 나머지. 나경이 혼자 하!
지금 반박했어요.
이거는 제가 생각해도 동작을 다르게 했어.
아니죠. 그쵸. 맞아.
네.
카페에 가면
그대로.
와, 진짜 천재다.
어린아이도 있고.
조용히 나경아. 탈락, 탈락. 내가 언제 그랬어? 똑같아, 똑같아.
뭐가 있어? 탈락! 아, 사실 콧구물 나왔어.
야, 근데 나 뭐라고 하지 못 들었어. 본인이 비담 가로치고 비주얼 담당이라고 생각한다?
아, 이게 질문이에요?
네, 일단 1번 질문 이거예요.
아, 대답하면 되는 거예요?
네.
근데 진짜 솔직히, 그러니까 제가 그 멤버들이 저한테 예쁘다고 하고 하면 제가 웃는 게 이게 막 좋아가지고 웃는 것보다 너무 뭔가 부끄러워서 웃는 거란 말이야. 아, 근데 이게 자꾸 몰아가니까 내가 너도 웃는데 부끄러워서 그런단 말이야.
그래서 생각한다?
아, 그래서 좀 들어줘. 나는 솔직히 그냥 멤버들 다 그 각자, 아, 웃기지 마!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언니 아니, 근데 난 진짜 우리 멤버들 각자의 개성이 다 있어서 메인 비주얼 막 이런 게 아니라 다 취향에 따라 다른 것 같아. 그 비주얼, 메인 비주얼이.
그래서 생각 안 한다?
아, 뭐 적당히 생각한다. 적당하다.
아, 오케이.
그 정도?
아, 두 번째 질문입니다. 나경이 굉장해요. 난 작고 예쁜 요정이지만 섹시하다?
끝?
그러니까 작고 예쁜 요정이지만 섹시하다?
저 요정이거든요. 저 되게 요정. 아, 죄송합니다.
다음 질문 넘어가죠.
아, 나 질문들이 다 왜 이래요, 근데?
말이 끝나는 문장으로 물음표가 들어가 있어요, 다.
아, 근데 2년 만에 깨달았어요. 섹시하지 않은 것 같아요.
진짜?
응.
아니야.
왜? 섹시? <laughs> 저 표정 관리 하실게요.
아.
<laughs> 근데 저 요정은 맞아요. 아, 죄송합니다. 진짜. 아, 이 질문이 이상하니까 나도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
아, 일어나.
아, 나 오늘 원래 일찍 일어나서 조금 좀 뭔가 할라 했는데.
바지런한 일상을 한번 보여드리자고.
좀 빠지런한 일상을 보여드리고.
바지런한 꼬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어.
그랬는데 틀렸어.
대실패해버렸네.
대실패.
풀하.
12시? 아, 지금 11시밖에 안 됐어.
11시 반이라니 이제 점심시간이야.
나 되게 일찍 일어났구나.
뭔데 뿌듯해.
되게 뻔.
맛있게 드셨나요? 아, 나 벼랑에 소녀 볼 거야.
가자. 날씨가 너무 좋아서 안 나올 수가 있어야 말이죠. 이렇게 엄청나게 큰 마스크를 쓰고 나왔습니다. 바람이 날리 흩날리는 벚꽃잎이 흘러서 있는 우리. 우와, 어떡하지?
우와. <laughs> 왕삐짐. 어디가? <laughs>
야, 빙수 먹고 싶어.
빙수.
빙수야, 빙수야.
날씨 너무 좋다.
약속 시간이 다 됐는데 우리 서연이는 어디 있을까?
아연아, 꽃 너무 예쁘다. 이 중에 날 닮은 게 있을까?
아, 그래?
이 중에 날 닮은 게 있을까?
아야.
아, 커피 먹고 돌아가는 중. 안녕.
안녕.
숙소에서 봐. 뿅.
안녕, 난 프로미스나인의 나경이라고 해.
금발 금발?
피터 찔찔.
금발 너무해.
금발이 너무해?
백설공주.
레몬? 아.
찍찍찍찍.
캡틴 아메리카.
시빌 워. 어벤져스.
아니야.
어벤져스. 찍찍찍찍.
래퍼. 아, 잘해.
찍찍찍찍. 찍찍찍찍찍찍.
찍찍찍.
이 밤. 짜! 짜!
내가 네 사상이랑 찔리는 거야.
되게 재심이가. 찍찍찍찍.
뭐?
찍찍찍찍. 찍찍찍찍.
와!
저희 오늘 펜션 잡고 놀러가요. 떠나요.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우리에게는 그 차.
야, 예쁘다.
너가 코라는 거야.
회하.
기리야!
야! 패스! 안 돼! 일단 이렇게 멤버들과 오랜만에
누가
이렇게 맛있는 것도 먹고 바베큐도 먹고 놀 수 있어서 정말 정말 행복하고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누가 멘트를 시켰는가? 아, 진짜 행복했어.
아, 근데 진짜 난 좋았어.
맞아. 잉 가리면 안 보여.
아주머니들! 아줌마가 없어요. 저기 네? 캘리포니아에서 오셨죠? 이 친구는 밀키?
Hi, Milky.
이 친구는 사나? 이 친구는 스파나?
마나?
이 친구는 예.
마나? 윈.
저희 아버지가 토마토 장사로 대박이 나셔가지고 아주 다 들려요?
네.
여기가 좀 넓어서 올리자 올리자 올리자.
쉴드 토마토 딸이야.
우리 아빠
토마토 딸은 뭐야?
방송인이 된 것 같아.
토마토가 나경이 나왔어.
나 방울토마토야. 토마토 딸.
근데 사과 아가씨.
아, 미안. 그냥 내가 하기로 했어.
나경이 얼마 전에 생일이었잖아.
네, 너무 맛있었어요.
그러면 나는 나경아 생일 축하한다.
와줘서 고마워.
나경아! 생일 축하한다!
어, 저기 뭐야?
와, 빛의 속도다, 나경. 하나도 안 보여.
어머야!
어디 갔어, 나경이?
나경이 어디 갔지?
어휴, 사라졌네. 그럼 나경이 빼고 해볼까요?
네, 좋죠.
좋아요.
아, 그러면 나경이 없는 기회를 틈타 나경이 별로인 점을 하나씩
나도 그 얘기하면 영상 편지 같은 거 쓸까 그러면?
저는 불만이, 아니 토마토 농장인데 딸기 한 마리 그건 진짜 거의 뭐 거의 삼성전자 갔는데 LG 티셔츠 입고 온 거 아니에요?
아. 모욕 아니야? 아까 봤지? 토마토 딸인데 수박을 줬어.
모욕이네, 모욕.
모욕이다.
이거는 직업 정신이 없는 거지. 토마토 딸.
아, 네, 나 이채연.
야, 쟤 머리 봐!
와, 너 외국에서 왔니?
한국말 못하면 어떡해?
아니야, 나는 천상계에서 내려온 여자 레몬이야.
다시 올라가! 다시 올라가!
나는 레몬 요정이야.
아, 진짜? 근데 뿌리가 조금 까맣다, 너. 레몬인데. 그 꼭다리.
아니, 약간 꼭다리가 썩은 건가 봐.
나는 속뜻이 있어. 잘 들어야 돼. <clears throat> 제목, 판다. 나 경. <laughs> 검은 털 속에 박힌 보석이 참으로 아름답구나. 늘 피곤한 모습은 잠을 못 자서가 아니라 꿈을 꾸지 못해서입니다. 앞으로도 어둡게 빛나주어라, 나의 작은 판다여.
아이 작은.
아, 누구야?
또 바보 열었는데.
아, 누구야? 진짜 미치겠다.
너 흑발하고 싶었잖아.
우리 나경이. 우리 나경이 소원 성취했네.
아, 무서워.
아니,
야, 무섭다, 야. 아, 무서워. 이것만 봐.
안녕, 난 프로미스나인의 나경이라고 해.